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이십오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이제 하나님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꿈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오늘 본문은 요셉이 이제 애굽 총리 대신이 되는 결정적인 배경이 되는 장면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아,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대비책을 제시하는 내용이죠. 요셉은 바로로부터 꿈의 내용을 듣고 애굽의 술객이나 박사들과는 달리 즉시 명쾌하게 해석하고 또한 그 대비책까지 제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침내 애굽의 총리의 지위에 오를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된 겁니다. 바로의 두 꿈을 듣고 난 요셉은 먼저 꿈에 대한 성향을 두 가지로 제시하고 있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첫째는 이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로의 꿈은 하나라. 그러니까 바로가 꾼 두 꿈의 두 꿈은 같은 내용의 꿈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다 하면서 이 꿈들은 앞으로 애굽에 닥쳐올 일을 바로에게 지금 미리 알려주어서 대비케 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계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 그 일어날 일을 알리기 위해서 이 꿈을 바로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의 말은 지금 이 바로에게 전하는 이 해몽이 누구에게로부터 온 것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이 해몽이라는 것은 어떤 지식과 어떤 훈련으로 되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은사라는 거죠. 자기가 이렇게 해몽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역설하고, 그러면서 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꿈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까? 요셉의 꿈의 이 내용을 해석하는 것은 애굽의 칠 년 동안 대단한 풍년이 들 거라는 겁니다. 이 칠 년의 대풍이 끝나면은 이후에 뭐가 온다는 거예요? 칠 년의 혹독한 기근이 임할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풍년이, 풍년을 뒤따른 이 칠 년의 기근, 이 기근이 얼마나 대단하고 혹독한지 먼저 있었던 이 칠 년의 대풍, 이 풍요로움, 이것들이 순식간에 사라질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해야 된다는 겁니까? 단단히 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 대비하지 않으면 이 칠 년의 기근으로 어떻게 될 거라는 겁니까? 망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칠 년의 대풍을 잘 대비해야 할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후손, 그 후손들을 보살펴 주시는 분이겠죠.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만의 수호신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애굽 또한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은 아니지만 지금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은 만드신 작품들이란 얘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애굽에서의 당면할 일을 알려주셔서 재앙을 피하도록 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왜 두 번의 꿈을 꾸게 하셨습니까? 겹쳐서 꾸게 하신 이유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삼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자, 두 번 꾸게 하신 일은 하나님께서 이미 이 일을 계획하셨고 무슨 일이 있어도 이대로 현실화될 것을 알리기 위해서 지금 바로에게 두 번의 꿈을 겹쳐서 꾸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둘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보면 확신의 숫자인 거죠. 자, 애굽의 모든 박식한 박사들, 모두 다 해몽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가나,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팔려온, 그것도 감옥에 갇혀 있는 이 히브리 죄인이 지금 이 꿈을 해몽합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네? 똑똑하고 잘나고 정말 박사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 꿈을 해몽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별로, 별로 배운 것도 없고 연약한 자가 도리어 이 꿈을 해석해야 하는 것. 참 하나님은 참 역전시키시고 반전시키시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은 어떻게 세상에 박식하고 존귀하다고 말하는 자들을 겸손케 하시는 하나님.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 그게 바로 하나님의 또 취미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방식입니다. 오늘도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요셉은 대비책을 또 제시합니다. 어떤 대비책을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까? 좋은 정책적인 제안을 이제 이 요셉이 지혜를 받은 거죠. 그러니까 해몽하는 지혜만 받은 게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에 대한 대비책까지 그 지혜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겁니다. 먼저 삼십삼 절에 보면은 요셉은 바로에게 먼저 어떤 사람을 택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해서 애굽을 다스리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차 닥쳐올 위기가 있는데 이 위기를 예고해 주지만은 이 예고해 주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고한 것을 이, 이 위기가 닥쳐오면은 위기를 극복해야 되는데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그냥 위기가 있습니다 하고서는 이렇게만 끝나버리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위기를 극복할 계획을 치밀하게 세우고 준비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명철하고 지혜로운 지도자가 필요한 거예요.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 그 사람을 먼저 택하십시오. 그래서 풍년이 지속되는 이 칠 년의 동안에 애굽의 모든 곡물의 오분의 일을 거두어서 각 성에 비축하라고 지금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곡식을 비축해 되었다가 칠 년의 흉년이 이제 시작이 되고 계속되는 그 칠 년의 흉년 속에서 그것을 사용하라. 이게 지금 요셉이 주는 대비책입니다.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이런 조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바로에게 그 주위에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 해몽도 못하고 뭐에 대해서 아무도 모르니까 지혜하고 지혜 있고 명철한 자가 없다라는 것을 아마 바로도 스스로 깨달았을 것 같아요. 결국 요셉을 불러 해몽을 받고 지금 요셉을 통해서 이런 일을 지금 제시받는 걸 볼 때 지금 왕으로 하여금 당신 주위에 있는 사람들 믿지 말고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이런 같은 실수 두 번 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반복하지 말라고. 정말 당신을 도와서 이 일을 할 만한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라고. 그러면서 그 사람이 누구일까? 누굴까요? 이때 요셉의 주가가 확 올라가는 거죠. 예. 자, 요셉은 이제 삼십오 절에 보시면은 칠 년 동안 모은 모든 곡식을 바로가 있는 곳으로 가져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각 성읍에 쌓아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각 성읍에. 그러니까 각 지역의 중앙도시에 이제 그 곡식들을 갈무리해서 쌓아놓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 그러겠어요? 각 지역의 중앙도시에 그곳에 있어야 수급과 배급이 이제 원활하게 될 거 아닙니까? 이것을 그냥 중앙으로만 다 몰려오면 나중에 이렇게 분배할 때에도 어려움이 있으니까 각 지역마다 그것을 이렇게 모을 수 있고 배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성, 창고 같은 것들을 이제 각 성읍마다 만들어 놓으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의 말을 종합해 볼 때 총 세 가지를 제언하는 건데, 첫째는 바로의 권위를 위임받아서 모든 것을 지휘할 총책임자를 두십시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지역별로 감독을 두어서 이 총책임자를 돕게 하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는 애굽의 모든 백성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확실한 보급망을 구축하십시오. 그래서 이 보급망이 풍년의 칠 년 동안은 곡식을 거둬들였다가 그 다음에 그 뒤에 있을 칠 년의 기근 동안에는 어떻게 하도록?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인프라가 되도록 지금 이렇게 만들으라고 구체적으로 좋은 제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요셉이 이렇게 좋은 제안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조언을 한다는 것 자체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대 근동에서 왕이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왕에게 조언을 한다? 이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만일 요구하지도 않은 조언을 하다가는 왕이 좋게 생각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자리에서 죽는 거예요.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라도 이 조언을 곁들여야 했던 거예요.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만이 아니라 지혜로운 행정력도 자신에게 있음을 왕에게 피력하고 있는 거죠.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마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바로의 얼굴도 봤을 것입니다. 바로의 얼굴을 봤을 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감동하는 얼굴이었겠죠. 고무된 분위기, 그것을 아마 읽었고 그러면서 요셉은 모험을 아마 감행했던 것 같아요. 자, 애굽이라는 땅, 그 땅은 나일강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래서 흉년이라는 것을 모르는 땅이에요. 그래서 고대 근동 지역에 식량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했던 그 나라가 바로 이 애굽입니다. 그런데 이 애굽에 뭐가 임한다고요? 혹독한 기근이 임하게 될 거라고 요셉이 경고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칠 년의 태풍 제대로 준비해야 됩니다. 기근을 대비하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삼십육 절 끝에 뭐라고요? 대비하지 않으면 망하게 됩니다. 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 기근에 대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 국가 생존에 대해서 필수적인 겁니다. 하면서 이제 강하게 지금 요셉이 어필하고 있는 겁니다. 참 우리가 이 요셉, 요셉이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어떻게 보면 무소불위의 권세를 가진 이 애굽이라는 바로 왕 앞에서 지금 강하고 담대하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은 역사의 주인은 바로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요셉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요셉은 자신의 인생의 단면을 이렇게 쭉 볼 때, 볼 때 하나님으로 모든 것을 설명한다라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꿈을 해석할 때 십육 절부터 보시면은 꿈을 해석할 때부터 누구로, 누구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얘기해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끝까지 누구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으로 이야기해서 끝맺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요셉은 젊은 날 자신에게 꿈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 속에서 지금 그 인생을 살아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바로 앞에서도 뭐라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주저함이 없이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모든 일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것을 놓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시각, 이것으로 인생을 해석할 줄 알고 그 다음에 어떤 사건을 해석할 줄 아는 그 눈을 이 요셉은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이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사건, 그것을 뭘로 볼 수, 무슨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어나는 어떤 사건만 바라봐요. 그리고 그 사건으로 일어나는 파급만, 파급적인 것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모든 사건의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통해서 그 사건을 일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일들을 진행해 나아가실지에 대한 눈을 가져야 돼요. 이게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눈입니다. 이 눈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 그리고 그러기에 바로 앞에서 당당히 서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해몽과 그리고 그 지혜를 가지고 그 어려움들, 위기들을 극복해 나아갈 그 제안까지 할 수 있었던 요셉. 그런 것처럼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참으로 이 모든 것들을 해석할 수 있는 그 지혜를 달라고, 명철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지혜 있고 명철한 지도자로서 우리들이 세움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앞에서 당당했던 요셉처럼 우리도 당당하게 하나님의 그 믿음 안에서 설 수 있는 그런 복된 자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인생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게 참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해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해요. 성령님, 내게 통찰력을 주시라고. 통찰력을 주시다라고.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명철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믿기에 미래에 대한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력, 혜안을 하나님 우리에게 달라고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정말 사건 하나하나에 두려워할 게 아니라 우리는 그 사건 속 배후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지혜 있고 명철한 복된 자로 우리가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기도하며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있을 청년부 수련회, 다음 주에 있을 특별 새벽기도, 예, 그리고 이번 주일 예배들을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생각하시면서 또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주여 우리 세 번 부르